얼마 전에 경기도 양주의 한 태권도장에서 5살 아이가 이제 아동학대를 당했다가 굉장히 위중한 상태에 처했다는 뉴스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. 너무 안타깝게도 이 5살 남자아이가 끝내 사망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.
네, 믿고 보냈던 태권도장에서 정말 이런 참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. 더 마음이 아픈 건요. 아이가 생일을 불과 한 달 앞두고 세상을 떠났다고요.
아, 그렇습니다. 지난 23일 이 5살짜리 남자아이가 끝내 이제 사망을 했는데요. 이 시점이 생일을 불과 한 달밖에 남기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일단 이 사건 개요를 잠깐 말씀드리면 지난 12일 저녁 7시 20분쯤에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의 한 태권도장에서 관장이 이 5살 아이를 매트에 둘둘 말아서 거꾸로 세워놨던 겁니다. 전형적인 아동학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관장에게 왜 그랬냐고 물었을 때는 이렇게 될 줄 몰랐다, 장난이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 당시 상황과 관련해서 구체적 상황이 좀 더 전해지고 있는데 이 피해 아동이 그 당시에 도와주세요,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쳤다는 진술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유치원 학생들이 수업을 받고 있는 중이어서 이 광경을 많은 학생들이 봤던 것으로 보이고요. 일단 이 5살 아이가 숨을 쉬지 않자 이 상가에 입점해 있는 다른 이제 소형 병원에 옮겼지만 이 심장이 심정지 상태였고요. 대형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아이는 숨지게 된 겁니다. 이 와중에 이 해당 관장 본인의 태권도장에 설치된 CCTV를 삭제해 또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.
CCTV를 삭제했다는 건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다는 건데 이 관장이 아이를 사망케 이르게 하고 증거를 인멸하게 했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계속 뻔뻔한 태도를 보이고
네.
아, 그렇습니다.
있다고요?
너무 좀 안타까운 건요. 아이가 사망하고 굉장히 위중한 상태일 때 이 가족들을 만났을 때 특히 이 어머니는 아마 지금 정신이 없으셔서 직접 상대하기는 어려우실 거고요. 이 외삼촌이 만났을 때 처음 꺼낸 말이 제발 합의 좀 해주세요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.
하,
참.
예, 이 관장 같은 경우에는 또 CCTV를 삭제했기 때문에 도주랑 증거인멸 우려가 상당히 높다라고 해서 구속 기소가 된 상황이거든요. 일단 아이가 사망함에 따라 이건 아동학대 중상해죄로 수사를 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아동학대 치사죄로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.
이거 죄값을 제대로 받아야 되겠네요. 예.